오늘은 떨어진 천사라는 제목의 이 그림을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과 함께 진행해 볼 거예요. 판타지 배경 일러스트 저도 정말 오랜만에 그려봤는데요. 이전 영상에 올렸던 그림과는 달리 일상적이지 않은 소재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기획하고 자료조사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늘은 기획 과정은 생략하고 모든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포토샵으로 그리기 시작하는 부분부터 이야기해볼게요. 러프 스케치, 스케치, 컬러 러프, 채색, 완성 단계로 천천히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배경 일러스트를 잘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먼저 모아둔 자료를 보면서 러프 스케치를 그립니다. 러프는 거칠다는 뜻이에요. 디테일 없이 대상들의 간략한 모양새와 크기, 위치, 배치만 신경 써서 화면을 나눠줍니다. 이때는 그리려는 인물과 배경의 크기 비례를 가장 신경 써요. 이 전 영상에서도 자주 말했지만 배경에는 여러 사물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크기 비례를 맞추지 않으면 현실감이 안 나요. 인형의 집 같은 어색함이 나오거든요. 에스디 캐릭터의 배경을 그린다면 괜찮지만 저는 입체적이고 사실적인 배경 그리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크기 비례를 매우 신경 써서 작업합니다. 스케치 단계로 들어가서 꼼꼼하게 얇은 선을 명확하게 그어줄 거예요. 스케치에서는 러프에서 신경 쓰지 않았던 표정, 헤어스타일, 의상, 인체 등등을 집중해서 그려줘요. 스케치에서는 개체 하나하나의 형태감과 디자인에 신경 쓰면서 그리고 수정하고 그리고 수정하고를 반복해줍니다. 스케치가 잘 나와야 세-, 채색이 편해지기 때문에 정말 공들여서 해줘야 해요. 제작 과정에서 상당히 초반에 해당하지만 이 단계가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정신적, 신체적 체력도 많이 잡아먹습니다. 스케치가 일러스트 제작 과정에서 가장 창의력이 많이 드는 단계예요. 기본기가 가장 잘 드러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저는 높은 완성도와 디테일을 항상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채색에서도 밀도에만 더 집중하기 위해서 형태를 완벽하게 스케치에서 끝내놓습니다. 물론 끝내더라도 나중에 수정하기도 하지만 스케치 때 형태와 각 개체의 디자인을 완벽하게 설정해 놓는 것만으로도 색칠할 때 든든한 마음가짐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른 만큼 작가마다 다양한 작업 스타일을 갖고 있죠. 저는 동시에 여러 개를 하지 못하고 하나에만 집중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쉽게 말하면 멀티가 안 되는 스타일이죠. 과정별로 단계를 이렇게 나눠놓고 정말 집중해서 한 분야씩 끝냅니다. 러프에서는 구성, 스케치에서는 형태와 디자인, 컬러 러프에서는 색연출, 묘사 단계에서는 디테일, 이렇게요.
동시에 여러 고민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작가님이라면 스케치 없이 채색부터 시작해서 형태, 색채, 디자인 구성을 한꺼번에 다듬어가면서 무테로 완성하기도 하죠. 무테는 스케치를 하지 않고 완성하는 작업 방식이에요. 여러분도 본인 성격에 따라 어떤 작업 스타일이 맞을지 한번 고민해보세요. 자신에게 맞는 제작 과정을 찾는 건 정말 중요해요. 작업 효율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작업 방식은 곧 여러분이 원하시는 작가의 개성과 그림체에도 엄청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투시선을 만들어서 인공물을 그려줍니다. 저는 일 점 투시, 이 점 투시까지는 투시선 없이 그리는 게 익숙하지만 삼 점 투시는 처음이라 겁이 나서 투시선을 만들어 놓고 배경 스케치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잘 공부해둔 이론은 그림이 어려울 때 제게 좋은 가이드라인을 줘요. 기본기가 탄탄하면 결과물의 기복이 적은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림 공부가 너무 막막하고 재미없어 보이진 않나요? 그림 공부가 너무 재미없고 힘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작업하다가 완성이 너무 막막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그리면 설득력과 현실감이 올라갈지 머릿속의 이론들이 선생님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럼 평소 도전하지 못했던 어려운 대상들도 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든든함이 생깁니다. 그림을 막 시작할 때 화려한 일러스트 그리는 것만 하고 싶고 투시나 인체, 연출 같은 공부들은 당장 필요성을 못 느낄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하지만 기초가 튼실하지 않은 건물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취미 이상으로 완성도 높은 그림을 그리고 싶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받고 사랑받는 작가가 되고 싶다면 그림 그릴 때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마세요. 탄탄하게 쌓은 지식은 나중에 몇 배나 큰 정신적 자산이 되어 우리를 도와주거든요. 지식은 힘들 때 극복 방향을 알려주는 길잡이에요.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고 재미없지만도 않을 거예요. 저를 포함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그림이 흥미 과목이니까요. 스케치 과정 이야기가 좀 길었죠? 이제 색칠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로로 긴 그림이었으나 윗부분을 자르고 정사각형 구도로 만들었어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림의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완성 못할 것 같았거든요. 너무 어려워 보여가지고 사실 포기할까 하다가 스케치가 너무 아까워서 싹도 크기를 자르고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리다가 너무 막막하고 힘들면 스케일을 대폭 줄여서라도 완성해요. 그대로 포기하는 것보다는 난이도를 줄여서 완성하는 게 나은 것 같아서요.
깔끔함을 신경 쓰지 않고 우선 덕지덕지 색을 발라봅니다. 컬러 러프 단계예요. 그림 그리는 과정을 멋진 여행에 비유한다면 미리 가볍게 사전 답사해보는 단계와 비슷해요. 어떤 색을 칠할지 미리 가볍게 발라보는 느낌으로 망설임 없이 색을 칠합니다. 컬러 러프는 하는 그림도 있고 안 하는 그림도 있는데요. 오늘처럼 그릴 게 많은 배경, 난이도가 높은 배경은 꼭 해봐야 돼요. 배경은 영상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개체들의 조화를 이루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렇게 미리 한번 가볍게 칠해보지 않으면 나중에 묘사할 때 헤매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림 작가들은 작품을 그리기 전에 분위기를 맛보려고 이렇게 거칠게 시안을 잡아봅니다. 에스키스라고도 해요. 갈 길이 매우 긴 여행을 가기 전에 사전 답사를 해본다면 헤매지도 않고 이전보다 편한 마음으로 여행지를 돌아다닐 수 있죠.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성할 엄두가 잘 안 나는 스케일 큰 일러스트의 경우 컬러 러프를 하고 나면 나중에 디테일 작업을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어요. 나중에 공들여 놓은 후반부 과정에서는 수정이 어렵거든요. 이 단계에서는 보정도 마음껏 해보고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색도 칠해보고 가볍게 마구마구 색을 바르고 수정해봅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색을 바르는 게 아니라 내가 머릿속에서 상상한 장면을 염두에 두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색을 발라봐요. 그 다음 밑색 채우기 작업, 마스킹을 해주고요. 내가 칠해둔 컬러 러프에서 색을 골라서 깔끔하게 채워줍니다. 자, 이제 묘사 단계로 넘어왔어요. 인물부터 차분하게 디테일한 묘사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에서 형태감, 컬러 러프에서 색감, 빛 방향이 다 정해졌으니 마음 편하게 정해둔 대로 묘사만 합니다. 인체의 굴곡이나 부피감에 따라 어둠과 밝음을 더 다양하게 쪼개주고 피부의 부드러운 질감을 살려줍니다. 확실히 색이나 형태는 변함없이 입체감만 올라오고 있죠. 이 전 단계에서 해야 할 것들을 확실하게 해두면 그림은 진행할수록 재밌고 쉬워져요. 반대로 스케치와 컬러 러프를 게을리했다면 후반부로 갈수록 지치고 어려워지겠죠? 날개도 띄워둔 여러 개의 자료를 보고 성실하게 묘사해줍니다. 역시 제가 컬러 러프 때 정해뒀던 색을 그대로 쓰면서 입체감과 질감을 올려주면 되기에 즐겁게 작업했어요. 기본적으로 흰색 날개라고 설정해주고 인물 뒤에서 오는 빛 때문에 반대편에 생기는 그림자를 크게 그려줄 거예요. 날개 아래쪽에 깃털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빛도 살려서 묘사해주고요.
자, 이제 배경을 칠해볼까요? 배경은 성실함이 다예요. 개체 하나하나 원하는 밀도가 나올 때까지 자료를 보면서 인내심 있게 하나하나 다 그려줍니다. 이 과정에서는 처음 그려보는 물체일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자료가 많이 필요하고요. 자주 반복해서 그리는 물체, 나무나 풀 등은 자료를 보지 않고 그리기도 해요. 평소 관찰을 많이 하고 그려보지 않은 소재를 반복해서 그려보면서 그릴 수 있는 대상의 스펙트럼을 넓혀가야 해요. 인체는 깊이를 탐구하며 공부해야 한다면 배경은 가로폭을 넓혀가며 머릿속에 자료를 저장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릴수록 어렵기도 하고 새롭습니다. 저는 물을 그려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배경에서는 연못이나 물에 비치는 빛 자료를 엄청 띄워놓고 보면서 그렸어요. 그리면 그릴수록 그려본 대상들의 자료가 머릿속에 쌓이기 때문에 배경은 숙련될수록 다양한 분위기와 공간을 그릴 수 있어요. 초보자 때는 나무 한 그루 그리는 것도 버거웠는데 지금은 여러 식물들과 물이 있는 하나의 공간을 그려내고 있잖아요. 혹시 여러분들도 배경이 너무 버겁다면 본인이 그려본 경험에 비해 너무 스케일이 큰 배경을 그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간단한 대상 몇 개만으로도 얼마든지 그림을 완성할 수 있어요. 성장하는 재미를 건너뛰고 바로 화려한 그림을 그리려다가 난이도의 벽에 부딪히지 마시고 하나하나 나무, 인공물, 인물, 가까운 근경부터 원경까지 차근차근 하나씩 도전해보세요. 이전에는 그리기 버거웠던 것들을 한 일러스트 안에서 그릴 수 있게 됐을 때의 쾌감은 정말 즐거울 겁니다. 지금의 제가 그렇거든요. 몇 년 후에는 지금보다 더 스케일 크고 웅장한 배경을 아무렇지 않게 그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도전한다면요. 그림은 그 어떤 분야보다도 개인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분야예요. 배경의 밀도가 어느 정도 채워지면 인물로 다시 돌아와서 부족한 부분 묘사를 더 진행해줘요. 날개 부분을 조금 더 그려줍니다. 중간에 배경에 맞게 어둠을 깔아줬더니 묘사한 부분이 묻혀서 다시 묘사를 해주고 물 표현도 조금 추가해줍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떨어진 천사예요. 아주 디테일하게 세계관과 스토리를 기획해뒀는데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고 싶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언젠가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떨어진 천사라서 날개와 다리에 상처를 추가로 그려줄 거예요. 컬러로프와 지금의 완성본 색감이 그렇게 다르지 않죠? 초반에 색에 대해 계획을 잘 세워뒀기 때문에 완성도만 올라온 채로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색에 대해 많이 어려움을 겪는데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본인이 그림을 완성하는 작업 과정을 체계적으로 나눠보길 추천합니다.
물론 맨땅에 헤딩하듯 부딪혀봐도 좋아요. 끝까지 완성하기만 한다면요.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앞에서 한 얘기를 간단하게 요약해볼까요? 첫 번째, 현실감, 입체감 있는 일러스트를 그리고 싶다면 물체들의 크기 비례를 신경 쓸 것. 두 번째, 자신의 성격에 맞는 작업 과정을 찾고 각 단계를 체계적으로 나눌 것. 세 번째, 높은 실력으로 작가로서 롱런하고 싶다면 그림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 것. 네 번째, 난이도 높은 그림은 꼭 컬러 러프를 해볼 것. 마지막 다섯 번째, 그려보지 않은 소재를 많이 그려서 그릴 수 있는 대상의 폭을 넓힐 것. 이렇게 다섯 가지로 오늘 내용을 요약할 수 있겠네요. 설명이 길었는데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림을 보시고 자유롭게 내용을 상상해 주시면 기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배경 그릴 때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로 바로 제가 직접 답변해드리거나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해서 얘기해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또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그림 영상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